근데 이쁘다. 진짜 이쁘게 생겼다. 저 정도면 데리고 살 수 있어. <laughs> 아니, 다들 자기 아내 고르고 있다고. 잠시만! 없앴습니다. 방가리 방가루 방가리 방가루 방가리 방가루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트위치 섹시 스트리머 야련코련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되게 재밌는 거를 봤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여러분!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재밌는 걸 봤는데 인터넷에서 보고 깜짝 놀란 거 있죠. 아 뭐냐면은 에이아이 그림이 그 되게 많이 발전했더라고요. 아니 나는 막 진짜 인스타그램에 에이아이들 모델이 있고 어? 인터넷 하는데 에이아이가 그 인간 대신 광고를 하고 이런 거 보고 내 직업이 슬슬 없어지겠구나. 그래서 오늘은 에이아이 사진 이상형 월드컵을 해볼 예정입니다. 여러분 둘 중에 누가 더 좋으세요? 습한 체육복 대 오피스 누나 왜 이게 근데 사람이 아니라고? 이게 에이아이라고? 아 습한 누나가 더 좋아? 그냥 너, 너희 그냥 그 노출도가 중요한 사람들인 거 아니야? 이건 약간 그 고를 때 이런 기준으로 하자. 좀 더 사귀고 싶은 사람. 삼 번이 좋다고? 아 왜 그래 진짜. 에이아이 중에 고르라니까? 아, 아, 나 고르지 마. 이... 왼쪽은 솔직히 몸매는 좋은데 너무 세 보여가지고 일단 이 팔의 근육 여기 이 부분이 너무 조금 불호야. 이 번 쪽이 좀 더 인간 같아서 좋아. 이 번 하겠습니다. 대천의 수욕장 놀러간 누나. 이게 <laughs> 사람이 아니라고? 존나 사람 같은데? 그리고 가출한 공주님인데 일 번이 근데 얼굴이 이쁘네. 아니 이 번이 자세가 꼴, 자세가 꼴리신데? <laughs> 아니 이 번이 좀 더 어, 약간 어, 좀 좋은데 그 설정이? 전 이 번. 이 번 하겠습니다. 이 번이 약간 이런 분들이 실제로 만나면은 성격도 되게 시크하고 되게 츤데레인데 갑자기 어느 날 어, 데레가 되고 약간 그런 느낌? 그래서 저 좀 더 제 취향이랄까? 다음은 펜션에 지, 기껏 놀러왔는데 침대가 일 인용. 근데 강아지가 넥타이를 뜯어먹음. 와 이게 둘 다 근데 에이아이, 에이, 오른쪽은 좀 에이아이 같긴 한데 왼쪽은 좀 사람 같네. 아 일 번이 좋아? 왜 일 번이 좋은 거지? 혹시 그냥, 그냥 이 설정이 좋은 거야? 이 변태들아. 아, 에이아이는 시키는 대로 다 받아줄 것 같아서 좋다고. 미친 무슨 초비츠야? 어 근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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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보다 일 번이 좀 사람 같아. 이 번은 조금 그림 같아가지고 일 번. 현시대의 라푼젤 대 한껏 올려 입은 비키니. 몸매가 너무 비현실적이라서 그렇지 얼굴은 좀 사람 같아. 둘 다 약간 아이돌 같아. 이, 이건 약간 좀 그 여름? 여름 닮았어, 여름. 일 번도 약간 우주소녀 이렇게 생긴 사람 있어. 그래? 어디가 에이아이 같은 거지? 가슴이 너무 탱글한 게 조금 그 에이아이 같긴 해. 가슴이 사실은 수련수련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탱글할 수가 없거든. 인스타 하면서 돋보기 볼 때 어, 이 사람 가슴 존나 큰데? 이 사람 가슴 나랑 좀 비슷한데? 하고 보면은 그 사람들이 에이아이더라고. 이 번 하겠습니다. 외국 드레스 대 단발머리 가죽티. 오른쪽은 진짜 약간 윈터랑 김, 김채원 섞은 것처럼 생겼다. 아, 근데 일 번은 너무 어, 그 게임 캐릭터 같아. 당신의 아내를 고르세요.
여, 이곳에서는 당신이 원하는 아내를 만들, 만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방가리 방가루. 오늘은 제가 그 다양한 나라의 신부를 사귈 수 있는 게임을 광고해보겠습니다. 뭐 그럴 것만 같은 그 게임의 일러스트처럼 생겼어. 자, 이 번 하겠습니다. 자, 창가 옆 시스루 드레스 대 클럽 가려다가 동네 치킨집으로 급선회. 이게 사람이 아니라고? 존나 사람 같은데? 음, 김담이라면 저거 입을만 한데. 잠시만. 봤는데 근데 현실에서 그 둘 중에 누가 나랑 사귈래? 이렇게 물어본다고 해도 저는 이 번보다 일 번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 번은 조금 일단 직업이 인플루언서나 틱토커나 약간 아프리카 비제이일 것 같고 조금 부담스러워요. 일 번 가겠습니다. 자, 검수식 대 긴 생머리 청순. 와, 이쁘다. 오른쪽. 오른쪽 개 이쁜데? 둘 다 약간 그 대학교에서 제일 인기 많은 스타일인데 약간 그 오른쪽이 근데 더 이쁘지 않나? 오른쪽이 진짜 청순하고 약간 설현 닮고 이쁜데? 왼쪽은 약간 나한테 샤프 빌려달라고 한 다음에 샤프 안 돌려줄 것 같은데. 오른쪽 가겠습니다. 자켓 아래 입은 것이 속옷이 아니라고 주장 중. 그리고 속옷처럼 보이는 드레스 입고 파티 가는 중. 아, 이게 약간 일 번은 너무 막 그 뭐 이 여자는 당신을 즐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약간 그런 광고에 나오는 그런 분 같이 약간 그런 광고에 나오는 그 느낌이랄까? 이 번은 어, 인스타그램 광고 아니면은 그 타오바오 쇼핑몰 모델 사진, 알리익스프레스 모델 사진 느낌? 그래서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. 손가락이 이상해요. 아! 진짜 이거 손가락 좀 이상하다. 닭발인데? 이게 가능, 가능한 손인가? 이 번 하겠습니다. 자, 온천 여행 대 팔토시를 한쪽만. 온천 여행 이 사람 약간 그 체령 닮았는데, 체령? 어, 발이, 어, 이렇게 쭉쭉 뻗어가지고 하얀 발이 현실에 있으면 진짜.
오른쪽 배꼽이 두 개야.
에? 진짜다! 와, 어떻게 이러냐? 일 번 골라. 자, 오해 마라. 저거 옷 주름이다. 네. 길 가다 청순샷. 아, 근데 에이아이가 에이아이처럼 보이는 포인트가 뭘까? 짝눈? 아니면 인간 같지 않아서 그런가? 너무 이뻐가지고 그 에이아이 같은 건가? 이 번은 진짜 사람 같아. 짝눈인 거 빼고 이쪽 눈만 가리면은 진짜 사람 같아. 일 번 팔이 이상해. 아, 진짜다. 이거 뭐야? 난 진짜 이십칠 년 동안 살면서 그 가슴, 가슴 컸는데 팔 가는 사람 나보다 심한 사람 못 봤는데 이 사람이 나보다 더 심하네. 안 되겠다 넌. 이 번으로 가자. 하얀 비키니 대 마스크 누님인데요. 하얀 비키니 진짜 이쁘네. 마스크 누님도 진짜 이쁜데 이 마스크 쓰니까 더 사람 같다 뭔가. 이 번은 근데 몸매가 조금 가슴, 그 담이랑 비슷하다. 가슴이 좀 담이랑 비슷한 모양인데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. 내 친구가 생각나기 때문에. 문신의 비키니 누나 거울 셀카 대 신기하게 붙어있는 수영복. 야, 좋은데? 어, 어, 약간, 야, 아, 잠시만. 아, 잠깐만. 나쁜 짓 참아. 이 번 하겠습니다.
야, 이쁘다. 어, 이쁘다. 왼쪽 약간 닝닝. 이 번도 근데 사람 같아. 이 번은 그 요민양님 닮았어. 요민양님. 아, 근데 일 번이 존나 이쁘다. 결혼 마렵다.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? 경국, 경국지색? 인, 약간 인생 망하게 하는 그런. 근데 이쁘다. 진짜 이쁘게 생겼다. 저 정도면 데리고 살 수 있어. <laughs> 아니, 다들 자기 아내 고르고 있다고. 잠시만! 없앴습니다. 셀 것 같은 유에프씨 누나. 네, 오피스 망사. 야, 이게 사람이 아니라고? 그치? 딱 그 일본 배우 그 표지 느낌? 근데 뱃살이 약간 있는 게 좋네요. 이 번 손 되게 금. 아, 잠깐만, 이게 뭐야? 아니, 손이 아저씨야, 아저씨. 가능합니까? 데리고 살 수 있습니까, 이 사람? 이 번 하겠습니다. 이 번이 좀 더 인간 같아요. 자, 점과 문신의 중간지대. 그리고 꽃무늬 파란 비키니. 야, 이쁘다. 오른쪽 신세경 닮았네. 와, 바로 아내로 맞이하고 싶네. 너무 취했음. 왜 이렇게 비치는 옷을 입었니? 오빠 있잖아. 아, 오른쪽 팔 너무 무서워. 어, 왼쪽이 좋네. 왼쪽이 약간 나랑 닮았... <laughs> 아, 아니에요? 안 닮았어? 이번 하겠습니다. 자, 운동 좀 하시는 핑크머리 누나 대 화장 진한 과외쌤. 이분은 약간 다미 어머니 닮으셨네. 이번 너무 근데 인간같이 안 생겼어. 근데 일 번도 인간같이 안 생겼... 이 번 하겠습니다. 자, 결승입니다. 제 취향이 너무 그 까발려진 것 같아요. 가슴 크고 순종적이고 착한 그 흑발에 <laughs> 결국 가슴 제일 큰 여자 골랐네, 에라이. <laughs> 아, 근데 일 번도 좋고 이 번도 좋은데 일 번은 약간 그 부업으로 모델을 하고 있는 그런 대학생. 오른쪽은 약간 이렇게 술 먹다가 취하면은 나한테 좀 기대고 약간 이렇게 꼬리를 많이 칠 것 같아. 이렇게 갑자기 어깨동무도 좀 하고 누나 막 뭐 하는 거예요? 막 팔짱 끼면 물컹 이러고. 아, 근데 일 번이 좀 더 얼굴은 제 취향인데 이 번이 몸매는 제 취향인데 근데 일 번도 몸매가 그, 그 그렇게 막 꿀리진 않긴 합니다. 저는 이 번 하겠습니다. 아무튼 다음에는 그 수련수련 닮은 에이아이도 하나 만들어주시고요. 에이아이 판에 그 제 몸도 가져다 썼으면서 얼굴도 좀 가져다 쓰시기를. 그럼 안녕!